네, 한국 프로볼링 협회 김원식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예.
자, 1년 6개월여 만에 21 시즌 첫 대회가 개최됐는데요. 자, 지금 프로볼링 여러분께 감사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선 볼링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대 때문에 우리가 정규 대회를 열지 못했습니다만 7월부터는 3호 코리안컵을 위주로 해서 계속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협회 공식 실시간 중계가 제1차 3호컵부터 시작됐습니다.
예.
근데 지금 시청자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예.
많은 볼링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바야흐로 유튜브 시대입니다. 그동안 우리 프로 경기가 유튜브에 나타나지 않아서 굉장히 많은 실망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유튜브 채널을 적극 활용해서 우리 프로 경기를 실시간으로 계속 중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국 프로볼링협회 김원식 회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로볼링 선수 여러분. 대한볼링협회장 정석입니다. 오늘 제1차 DSD 3호컵 볼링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